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티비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무기 관련 소식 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러시아 유일의 항공모함이죠. 아드미럴 쿠즈네초프. 그거 이제 포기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에, 그러니까 러시아가 이 자존심 완전히 구기죠. 어, 반면에 중국은 지금 항모를 갖다가 막, 예, 두부 찍듯이 찍어내고 있는 상황에서, 어, 러시아는 유일한 항모마저도 포기하는 이런 상황이 되는데, 그 러시아의 자존심을 살려주는, 어, 이런 원자력 순양함, 원자력 추진 순양함이에요. 키로프급, 키로프급의 삼 번 함이죠. 어드미럴 나히모프가 십 년 넘게 개장 공사를 해왔는데 드디어 마쳤다라는 소식이 나왔고, 그러면 이 나히모프에 어떤 무장, 어떤 능력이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미 항모와 일 대일로 맞짱 뜰 수 있다 라고 주장하는데 진짜 맞짱 뜰 수 있는 능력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단신 먼저 보겠습니다. 발트 삼국이죠. 라트비아, 에스토니아가 독일의 TRML 포디 레이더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다라는 소식에서부터 일본은 차세대 구축함 십삼 디디엑스에 레일건을 탑재하는 것을 추진한다 라는 소식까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European Sky Shield Initiative를 주도하며 유럽 각국의 방공망 구축 사업에서 급속도로 세력을 확장하고 있는 독일이 발트해 연안 국가들까지 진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에스토니아와 라트비아가 독일 헨솔트사와 TRML 포디 레이더와 IRIS-T 에스엘엠을 도입한다는 소식입니다. 해당 레이더 시스템은 리투아니아도 운용 중이어서 발트 삼 개국 방공 시스템이 모두 독일제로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발트 삼국에 이어 스위스도 IRIS-T 에스엘엠 도입국 대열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스위스가 입찰을 발표한 신형 중거리 방공 시스템 도입 사업에 MBDA와 콩스버그가 입찰을 포기하기로 결정하면서 IRIS-T 에스엘엠을 제안한 독일의 디엘 디펜스가 단독 후보가 되었습니다. 튀르키예에서 해상 실험을 진행 중인 우크라이나 해군 최초의 현대적 전투함인 햇맨 이반 마제파함이 작전에 투입될 준비가 거의 완료됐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해군은 올해 안에 이 전투함을 취역시켜 흑해 작전에 투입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 아직 제대로 된 무장이 없는 이 초계함이 정말 올해 안에 작전 투입이 가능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덜란드 해군이 부족한 수상 전투함을 보충하기 위해 민간 선박에 미사일 수직 발사 시스템이 내장된 컨테이너를 탑재해 운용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다기능 지원함, 약칭 엠에프에스에스로 명명된 이 선박은 일반 컨테이너선으로 보이는 배를 미사일 캐리어로 운용할 예정인데요. 네덜란드 해군은 이 엠에프에스에스에 에스엠 투 함대공 미사일을 우선적으로 탑재한다는 방침입니다.
일본이 이천삼십일 년부터 대량 배치할 차세대 구축함 십삼 디디엑스에 레일건을 탑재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연말 자체 개발한 레일건이 백이십 발 연속 사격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둔 데 따른 것인데요. 이 레일건이 미래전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네, 바로 이 레이더인데요. 독일의 티알엠엘 포디라는 레이더고, 이게 이제 에이사 레이더인데 회전식 에이사 레이더입니다. 이거 현재 우크라이나도 사용 중에 있고, 우크라이나는 여기에다가 이제 나삼스 같은, 그리고 패트리어트 같은 이런 것들의 탐색 레이더로 쓰고 있어요. 그런데 발트 삼국이죠. 폴란드에서 더, 어, 동쪽으로 간 러시아와의 접경 지역, 벨라루스와 접경하고 있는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이 발트 삼국 중에 에스토니아와 라트비아가 이 레이더를 도입하기로 했다라는 거고, 어, 리투아니아는 진작에 이거 지금 쓰고 있으니까 이 발트 삼국이 전부 독일제 방공 레이더로 도배를 하고, 여기에 이제 IRIS-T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 어, 연동을 시켜서 방공 미사일 시스템으로 쓴다라는 건데요. 독일은 이 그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지금 이 European Sky Shield, 그래서 유럽 전체 공통 방공망 사업을 독일이 지금 주도하고 있는데, 어, 정말 나름 대박 터지고 있는 상황이네요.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가장 큰 대박을 터뜨린 이런 업체들은 미국과 독일의 방산업체들이죠. 그리고 우리 한국도 사실은 큰 수혜를 받고요. 자, 바로 그, 어, 레이더입니다. 그리고 그, 어, 미사일 시스템이에요. IRIS-T. 이걸 스위스도 한다라는 건데, 에, 스위스가 이 입찰했는데, 콩스버그 그리고 MBDA, 어, 스위스가 요청하는 납기 기일을 우리는 못 맞춘다 하고는 그 유력한, 에, 엠비디에이와 콩스버그는 드랍을 했고, 그리고 이제 독일이 이 사업에 단독 후보가 됐으니까 독일이 먹는 거죠. 자, 이런, 에, 상황. 그러니까 뭐 독일이 지금 완전히 그냥 이 유럽의 방공 시스템 싹쓸이 하고 있다라는 상황이고요. 자, 이거 뭐 잘생겼습니다. 튀르키예에서 만들었고요. 이천삼백 톤급의 호위함인데, 요거 함교 생긴 모습 보면 미국의 엘씨에스죠. 프리덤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무장이 이게 다예요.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 그리고 이제 하푼 여덟 발 집어넣겠다고 했고, 그리고 이 함포 뒤에 수직발사관으로 브이엘미카, 어, 열추적 미사일 열여섯 발 넣겠다고 했는데, 그건 아직도 뭐 안 넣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올해 말에 인도 받고 싶다라고 하는데, 전쟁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이걸 가져가면 저는 가자마자 그냥 침몰이라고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도 어, 자폭 드론으로 러시아 해군 흑해함대를 그냥 다 물리쳐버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크라이나는 이 배 한 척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요? 없죠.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튀르키예에 맡겨놓고 계속 맡겨놓으면 이 납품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튀르키예 소유니까 러시아가 건드릴 수가 없죠. 그래서 전쟁 끝나고, 전쟁이 어떻게 끝날지 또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전쟁 끝나고 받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크라이나는 이 잘생긴 군함을 빨리 받고 싶은가 봅니다. 그러다가 뭐, 뭐든지 급하게 먹으면 체하죠. 조금 걱정됩니다. 자, 네덜란드가 드제벤 프로뱅시안급 방공함을 가지고 있는데 또 지금 차세대 호위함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 군함 숫자가 부족하죠. 어, 즉 미사일 발사할 수 있는 그 절대량이 부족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컨테이너 탑재 수직 발사관, 이걸 일반 선박에 에, 얹어서 그 드제벤 프로뱅시안이나 어, 그 군함이나 아니면 새로 만든 차세대 호위함이 표적 찍어주면 여기에서 대신 발사해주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겠다라는 건데, 이 엠에프에스에스는 Multifunction Support System입니다. 어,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데 이거 사실 우리나라도 어, 이런 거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왜냐, 우리는 이 북한 관련해서 뿐만 아니고 중국 관련해서 유사시에 중국하고 어, 자동 개입 조항이 있는 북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서해에서 중국 해군을 에, 억제하려면 이런 에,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무장이 아주 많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본이 십삼 디디엑스, 그러니까 무라사메 그리고 다카나미 이런 이 호위함들 대체하는 사업이죠. 십삼 디디엑스. 여기에 레일건 탑재를 추진한다라는 건데, 지금 여기 동영상 보시면 레일건 연사하는 테스트하고 있어요. 퉁퉁 나가는데 어, 이걸 백이십 발 연속 사격 해봤더니 되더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레일건은 여기다가 우리가 생각하는 이 함포하고 좀 달라요. 그냥 이런 쇠꼬쟁이 이 탄자만 들어있지 탄두가 있지 않아요. 탄두가 있어야 맞아서 폭발해서 타격력을 더 극대화시키지 않습니까? 근데 레일건은 그런 탄두를 화약을 넣을 수가 없고 그냥 이 쇠꼬쟁이 같은 이런 것들을 넣어서 탄, 그 탄자를 날려보내서 운동 에너지로 마치 이 전차의 날개 안정 철갑탄, 날탄이죠. 그런 식으로 깨는 겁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직사화기에 가깝죠. 그러면 직사화기인데 테스트 이번에 했던 그 결과를 보니까 이천 미터 per sec, 그러면 우리 전차포가 한 천칠백에서 천팔백 미터 per second니까 전차포보다 한 십 퍼센트 더 빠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거리가 직사로 쏴야 되는데 사거리가 어, 우리가 지금 기존에 가지고 있는 그런 엠케이 사십오나 오토멜라라나 그런 거 기본 다 이십 킬로미터 넘는데 그 정도 사거리가 안 나오겠죠. 과연 이 레일건이 에, 전기도 엄청 잡아먹는데 그 정도밖에 안 된다면 연사 속도가 빠를 뿐이지 또 비용이 쌀 뿐이지 이게 어, 큰 효용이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직사로 쏘면서, 직사에 가깝게 쏘면서 사거리와 정확도를 어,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면 괜찮겠는데, 에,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폭발 탄두가 아니고 그냥 운동 에너지, 예, 탄자만 있, 있다 보니까 이게 정말 적의 군함을 격침시킬 수 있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무튼 일본은 이렇게, 에, 검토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러시아가 자존심을 어떻게 세우는지, 나히모프함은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애드미럴 쿠즈네초프 항공모함 개장공사는 천문학적인 비리 때문에 포기했던 러시아가 또 다른 히든카드, 키로프급 순양함을 결국 현대화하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막바지 작업을 마치고 올가을 첫 시운전에 나선다는데 단독으로 미 항모 전단과 맞설 수 있는 전력이라는 것이 러시아 측의 주장입니다. 러시아가 지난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대대적인 현대화 개장공사에 들어간 키로프급 핵추진 순양함 삼 번함 어드미럴 나히모프가 개장공사를 거의 마쳤으며 늦어도 오는 십일월 이전에 시운전에 나설 수 있을 것이라고 세브마시 조선소 측이 밝혔습니다. 러시아 국영 조선사인 통합조선공사 자회사인 세브마시 측은 현재 세베로드빈스크 소재 조선소에서 진행 중인 애드미럴 나히모프함의 개장공사가 거의 마무리되어 계류 상태에서 원자로를 비롯한 주요 장비 테스트가 준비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에 소련 해군 칼리닌이라는 이름으로 취역했지만 러시아 연방 출범 이후 아드미럴 나히모프로 개명된 이 배는 길이 이백오십이 미터, 폭 이십팔 점 오 미터, 만재배수량 이만 팔천 톤의 거함인데요. 엄청난 크기의 이 배를 움직이기 위해 삼백 메가와트 출력의 케이엔 쓰리 원자로 두 기를 주동력원으로 탑재한 괴물입니다. 애드미럴 나히모프는 S 삼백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대공 시스템인 에스에이엔 식스 그럼블 시스템과 초음속 대함미사일인 에스에스엔 십구 쉼넥을 주무장으로 탑재하고 있었는데요. 러시아는 이번 개장공사를 통해 방공체계와 타격체계를 완전히 일신했습니다. 레이더는 러시아판 이지스 레이더인 자슬론 사면 고정형 multiband 레이더가 탑재되었고, 이와 연동되는 에스 사백과 에스 삼백오십의 해상형 판치르 엠이로 명명된 단거리 방공 시스템 등이 다층 방공 시스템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쉼넥 미사일용 경사발사관은 UKSK 신형 범용 브이엘에스로 교체되는데요. 미사일 체적이 크게 감소해 전체 타격용 미사일 탑재 수량은 스무 발에서 여든 발로 무려 네 배나 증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러시아는 이 전투함이 올 연말 해군에 인도되면 단독으로도 미국의 항모전단에 맞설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과연 러시아의 주장대로 어드미럴 나히모프가 북해에서 미국과 나토 함대에 위협이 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이렇게 개장공사를 하고 있는 나히모프. 자, 어, 이렇게 또 개장공사를 하고 있어요. 뭐 구멍 숭숭 뚫려 있고, 이거 이제 공사 중의 에, 영상을 캡처한 건데 이제 공사 다 마쳤다라는 거죠. 이 나히모프는 어, 키로프급 순양함의 삼 번 함이에요. 키로프급 순양함의 일, 이 번 함은 이미 퇴역하고 없고, 삼 번 함인 나히모프는 개수해서 쓰기로 해서 십사 년부터, 그때 이제 러시아가 돈이 생기고 해서, 어, 십사 년부터 개수공사에 들어갔는데 지금 십 년 딱 넘었죠. 그리고 사 번 함인 표트르 벨리키는 지금 현재 북방 함대 소속인데 안 보인 지 엄청 오래됐어요. 그래서 실제로 쓰고 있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어, 지금 러시아가 쓰고 있는 그런 키로프는 이 목록에는 있지만 이 표트르 벨리키가 쓰고 있는 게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쓰고 있는 게 한 대도 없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 나히모프 완전히 이제 수리 다 마쳤다. 그래서 시운전 다 해서 올 연말에는 취역한다 라고 밝혔는데, 자, 기존의 나히모프는 이런 무장이었습니다. 에스에스엔 십구, 뭐, 이, 여기 뭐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 잘 모르시겠죠. 이게 어마어마하게 커요. 쉼넥, 에, 냉전 시대 때 만든 초음속 미사일이니까 엄청나게 커요. 이 장소가 지금 스무 발인데 여기에다가 UKSK, 그래서 칼리브르다, 뭐 지르콘이다, 아, 이런 거. 어, 칼리브르는 러시아판 토마호크 아니겠습니까? 지르콘은 극초음속 미사일, 이런 거 들어가는 수직 발사관을 이 자리에다가 팔십 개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수직 발사관 하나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걸 이제 교체를 하고, 또 에스에이엔 식스, 어, 요것도 이제, 어, 또 방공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교체를 하는데 S 사백, 에스 사백에 들어가는 백오십 킬로미터짜리 미사일, 그리고 에스 삼백오십에 들어가는, 어, 이십 킬로미터짜리 단거리 미사일, 이렇게를 다량 집어넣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화 공사를 마치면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뭐 사천 톤짜리, 이런 사천오백 톤짜리 군함이 이렇게 애기처럼 보일 정도로 덩치 차이가 이 정도로 커요. 이만 팔천 톤이니까.
어, 그래서 어, 이 그 키로프급이 없다면 일본의 이지스 탑재함, 그러니까 이지스 어쇼어의 해상 버전이죠. 그게 세계에서 가장 큰 군함이 되지 않을까, 이만 톤 넘으니까 라고 생각했는데, 자, 이 나히모프가 이런 모습을 달고 나오겠다. 아, 이 말이 되겠죠. 그래서 개장 전과 개장 후를 간단하게 비교해보면 레이더는 페사 레이더에서 자슬론, 그들이 주장하는 러시아판 이지스 레이더, 에이사 레이더로 바꿨고요. 그리고 어, 무장도 대공무장으로 S-400, 백이십, 백오십 킬로그램짜리 어, 구십육 발, 그리고 어, S-350 들어가는 이십 킬로그램짜리 예순네 발 이상, 그리고 판치르 어, 요거 여섯 개가 들어가니까 한 개에 여덟 발이니까 어, 마흔여덟 발이죠. 어, 단거리 대공미사일 뭐 이렇게가 들어가고요. 어, 과거엔 다 구형입니다. 그리고 어, 팔십 발의 공격용 미사일이 들어가는데 여기 대함미사일, 대지미사일은 없었어요. 대잠미사일 이런 것들 전부 다 이 팔십 발 안에서 지르콘이나 오닉스, 오닉스는 이제 야혼트죠. 어, 초음속 대함미사일, 그리고 칼리브르, 어, 대지상 타격 순항미사일, 뭐 이런 것들을 선별해서 집어넣는다라는 거니까 꽤 에, 공격력이 강한데, 에, 문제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미 항모전단과 일 대일로 싸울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 일 대일, 어, 지르콘, 뭐 지르콘 다 했다 치고, 지르콘 여기다가 한 예순 발 집어넣어서 지르콘 그냥 뭐, 어, 미 항모로 그냥 다 쏜다 치고, 지르콘이 그러면 사거리 천 킬로미터니까 미 항모 전단 천 킬로미터까지 접근할 수 있나? 안 되죠. 왜냐, 슈퍼호넷 이 작전 반경이 칠백 킬로미터 넘고 급유 안 받고도, 그리고 슈퍼호넷에서 발사하는 이 엘알에이에스엠 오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가니까 미 해군 항모의 대함 타격, 어, 능력은 천이백 킬로미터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천 킬로미터까지 접근을 할 수 있어야 지르콘을 쏘죠. 제가 봤을 때 그냥 이백 하나로 미 항모 전단 싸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희망에 불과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